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빛, 절망 속에서 싹트는 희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새롭게 깨어나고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기 전 잠시 하나님의 말씀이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어두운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귀한 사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에게 구백십이라는 숫자와 열두 시 이십삼 분이라는 시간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평범한 숫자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 여러분은 이 두 숫자를 깊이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찰리 커크라는 한 남성의 죽음이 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는 지금 거대한 성경적 시간의 흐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열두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예언하셨습니다. 성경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바로 이 말씀 속에 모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잠시 후 구월 십일이라는 날짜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예수님의 두 번째 예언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 예언을 듣게 되면 여러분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의 그림을 온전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찰리 커크의 죽음은 온 세상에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세상의 정치나 이념을 이야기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힌 사람이었고 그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이 전하고 싶은 단 하나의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심겨져 죽어야만 하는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남겨진 밀알 하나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죽여 땅에 심겨진 밀알은 그 죽음을 통해 수많은 새로운 밀알, 즉 풍성한 새 생명의 추수를 이끌어냅니다. 이제 여러분은 지금 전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찰리 커크의 암살 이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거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응답하는 인생의 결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유대인, 이방인, 무슬림, 심지어 미지근했던 기독교인들까지 성경을 펴고 있습니다. 무신론자와 불가지론자들의 영혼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찰리 커크가 그토록 굳게 믿었던 진리를 위해 그가 기꺼이 목숨을 바쳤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가 외쳤던 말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한 인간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훨씬 더 깊고 위대한 힘이 역사하고 있었음을 직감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일제강점기의 혹독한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다 순교한 우리의 신앙 선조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분들의 피가 오늘날 한국 교회의 밑거름이 되었듯이 지금 우리는 한 알의 밀알이 썩어 새로운 부흥의 싹을 틔우는 위대한 영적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 외치고 있습니다. 찰리 커크만이 용기 있는 자가 되게 할 수는 없다. 우리도 진리를 위해 일어서서 이 나라와 세상을 구원할 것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섬기고자 하는 자는 나를 따르라. 내 종들은 내가 있는 곳에 있어야 하리라. 나를 섬기는 자는 누구든지 내 아버지께서 귀히 여기시리라. 물론 찰리 커크의 육신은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사람들은 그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훨씬 더 좋은 곳, 바로 하나님의 품 안에 있습니다. 물론 슬픔은 현실입니다. 우리는 애도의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은 단순한 슬픔의 시간이 아닙니다. 이 슬픔은 곧 포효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우렁찬 외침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 우주에 창조주가 계시다는 진실의 포효, 바로 당신의 삶을 위해 죽으신 예수가 실제로 존재하며 이제 당신도 그를 위해 당신의 삶을 드릴 수 있다는 깨달음의 포효가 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예언에 주목해 주십시오. 구백십이라는 날짜를 기억하십니까? 바로 요한복음 아홉 장 십 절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될 때가 올 것이며 선이 악으로, 악이 선으로 둔갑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아홉 장 십 절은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구월 십일. 이 날은 찰리 커크라는 한 알의 밀이 땅에 심겨진 날입니다. 그리고 그의 죽음은 이미 영적인 눈이 멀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는 거대한 추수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십오 년 만에 다시 교회를 찾고 성경을 사랑하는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이 모든 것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교회에 가는 것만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마치 세차장에 간다고 자동차가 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라는 건물에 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으로 진실하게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결단입니다. 당신의 집 가장 조용한 곳에서 무릎을 꿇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펴십시오. 그리고 당신 자신을 위해 그분께 직접 이야기하십시오. 악한 영의 세력은 찰리 커크를 암살했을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자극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생명을 빼앗으면 자신들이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자신이 누구를 건드렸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가 찰리 커크의 생명을 빼앗았을 때 그는 단지 한 사람을 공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몸 자체를 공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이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직 사울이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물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싸움이 아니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싸움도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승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주어진 승리 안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찰리 커크가 죽음 속에서도 여전히 승리한 이유입니다. 그는 단지 육신의 장막을 벗어나 지금 영광 가운데 계신 아버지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머지않아 그곳에 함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이미 십자가 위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이 그분이 쟁취하신 승리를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에베소서 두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만약 당신이 너무 더럽다고, 너무 망가졌다고 하나님 앞에 결코 설 수 없을 것이라고 느낀다면 바로 당신을 위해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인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죄인을 위해, 바로 당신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죄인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택하셨으며 당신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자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통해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저는 당신에게 도전하며 당신을 그분의 임재 안으로 초대합니다. 오늘 그분을 만나시겠습니까? 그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용서를 받으시겠습니까? 거듭나십시오. 그리고 이미 거듭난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당신의 믿음에 다시 불을 붙이시겠습니까? 찰리 커크가 우리에게 남기고 싶었던 단 하나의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결코 물러서지 말고 항상 담대하라는 것. 숨을 쉬고 있는 모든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은 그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지켜보기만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위대한 여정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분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셨는지 여쭈어 보십시오. 당신의 희생 너머에, 그분을 향한 당신의 예라는 순종 너머에 위대한 영광과 상급과 기쁨이 있음을 약속드립니다. 당신이 상상하고 꿈꾸던 모든 것보다 더 위대한 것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도시에서, 당신의 자리에서 또 다른 진리의 증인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택하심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